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오늘은 봄 라이트 유형이신 분들을 위한 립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발색도 해볼 거예요. 팬톤에서 지정한 이천십구 년 에스에스 트렌드 컬러 리빙 코랄이 봄 라이트 유형의 베스트 컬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리빙 코랄 위주로 준비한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슈에무라 루즈 언리미티드 코랄 삼백이십사 호. 밝고 부드러운 코랄이라서 봄 웜톤 중에서도 피부가 많이 하얀 편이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제가 링거를 잘못 맞아서 팔에 멍이 들었는데 거슬리시겠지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마약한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레브론 러버스 코랄이라는 컬러고요. 이것도 밝은 오렌지빛 도는 코랄, salmon 컬러예요. 립밤처럼 발색이 연해서 봄 라이트 유형이 데일리로 가볍게 바르기에 되게 좋은 컬러예요. 다음은 에스티로더 퓨어 컬러 크리스탈 코랄. 이것도 너무너무 예쁜 코랄 컬러인데 아쉽게도 단종된 제품이라고 해요. 해외 직구로는 구매하실 수 있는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 한번 해보세요. 컬러는 앞에 두 개와 비슷합니다. 다음은 맥 허거블 립 컬러 패션 포스라는 컬러. 이것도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코랄이라서 봄 라이트 유형이신 분들이 바르면 화사하고 귀여운 느낌의 컬러예요. 다음은 입생로랑 루즈 볼립떼 샤인 십사 호 코랄 마라케시. 이건 입생로랑 중에서도 단연 베스트셀러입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컬러죠. 오렌지빛 도는 상큼한 코랄이라서 데일리로 쓰시기에도 좋고 쨍한 느낌이 또 있어서 포인트로 써도 괜찮은 맞는 컬러입니다. 봄 웜톤 인생템이에요. 다음은 로라메르시에 립 글라세 베이비돌이라는 컬러입니다. 컬러는 부드럽고 연한 코랄이에요. 약간의 실버 펄감이 조금 있어서 더 밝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제형이 글로시한데도 끈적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다음은 클리오 립 시럽 나잇 아웃 코랄. 이건 역시 단종이라고 해요. 제가 톤알모 시절에 스스로 봄 웜이라고 잘못 알고 있었어가지고 예전에 샀던 코랄 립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것도 그중 하나인데 종종 단종된 것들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다음은 더 페이스샵 모이스처 터치 립스틱 필소 코랄. 이 컬러 정말 예뻐요. 꾸덕꾸덕하면서 발색력이 아주 좋습니다. 약간 핑크 코랄이라서 너무 오렌지빛 도는 게 싫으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만한 코랄 컬러예요. 다음은 시슬리 피토 립 트위스트 틴티드 밤 삼 호 피치 컬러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슬리 브랜드. 케이스도 귀엽고 촉촉한 크레용 타입인데도 녹거나 부러지는 일이 거의 없어서 되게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이 컬러 역시 화사하면서도 부드러운 리빙 코랄이어서 추천하고 싶은 컬러예요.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플래쉬건 립스틱 육 호 스냅 오렌지이고요. 아주 저렴해요. 가성비가 좋습니다. 굉장히 쨍한 코랄이고요. 봄 라이트 유형이 포인트로 쓰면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다음은 키코 스마트 립스틱 피치 컬러. 키코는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색조 메이크업 브랜드죠. 맥 저렴이라고도 알려져 있을 만큼 가성비가 되게 좋습니다. 이 컬러는 오렌지빛 많이 도는 코랄이라서 거의 그냥 밝은 오렌지라고 보셔도 되고요. 글로시하고 밝고 통통 튀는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다음은 맥 앰플리파이드 립 베가스 볼트. 이 컬러도 정말 유명한 컬러죠. 거의 정석에 가까운 코랄입니다. 발색이 아주 쨍한 편이라서 포인트 립으로 쓰시기에 좋은 컬러예요. 이번에도 맥 제품이고요. 모란지라는 컬러예요. 이건 코랄이라기보다는 쨍한 오렌지라고 보시면 돼요. 포인트로 쓰기에 되게 좋은 컬러이고요. 오렌지다 보니까 발랐을 때 트로피컬한 느낌이 나서 여름에 쓰셔도 좋을 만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슈에무라 라끄 슈프림 크러쉬 코랄. 이거는 사실 이름이 코랄인데 핑크빛이 많이 돌아서 여름 파스텔이신 분들한테 좀 더 어울릴 만한 컬러예요. 그치만 봄 라이트 유형들도 간혹 핑크를 바르고 싶잖아요. 그러면 딱 요 정도까지만 쓰시면 돼요. 다음은 맥 크림신 립스틱 스위트 사쿠라라는 컬러입니다. 이것도 앞에 컬러랑 비슷한 핑크빛이 많이 도는 코랄인데 골드 펄감이 있어서 조금 더 웜한 느낌이 듭니다. 바르면 쨍한 오렌지 코랄같이 보여요. 포인트로 바르시기에 되게 좋은 반짝반짝한 컬러입니다. 다음은 디올 매트 플루이드 틴트 데자이어 컬러이고요. 이거는 일단 모양이 너무 동글동글 귀여우면서도 고급스러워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딱 정석 코랄인데 발색이 예술이에요. 한두 번만 찍어도 쨍하게 발색되는 어마어마한 틴트입니다. 발색력 보세요.
다음은 겔랑 섹시 코랄. 이름부터 섹시 코랄인 이 제품은 정말 봄 웜톤 인생템이에요. 적당히 부드럽고 적당히 또 쨍하기도 해서 모든 상황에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로레알 파리 샤인 카레스 글로스 틴트 프린세스 컬러이고요. 로레알 베스트셀러예요. 레드에 가까운 오렌지 컬러고요. 쨍하고 꾸덕꾸덕한 제형이 봄 웜톤의 느낌과 되게 잘 맞아요. 생기발랄하게. 그래서 잘 어울리실 거예요. 제가 이건 까먹고 팔에 발색을 못했네요. 짜잔! 이렇게 봄 라이트 유형을 위한 리빙 코랄 컬러 립 제품들을 다 발색해봤어요. 화사하고 사랑스럽고 과즙미 팡팡 터지죠? 봄 라이트 베스트 컬러들과도 함께 놔볼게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